안녕하세요. 논현정형외과 물리치료사 이영은 팀장입니다. 제가 치료실이 아니고 왜 이런 낯선 곳에 오게 되었냐면요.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이나 가족분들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쉽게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컨텐츠는 뭉치면 푼다입니다. 지난번에 정훈 차장님이랑 라운드 숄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아니 도대체 라운드 숄더가 뭔지는 알겠어. 근데 어떻게 하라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스트레칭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직 영상을 시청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바로 시청하고 오세요. 그러면 지금 같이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먼저 도구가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라운드 숄더를 유발하는 제일 큰 근육인 대흉근을 스트레칭을 해줄 건데요. 여기가 벽이라고, 벽 끄트머리 모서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팔 부분을 모서리에 갖다 댑니다. 오른쪽을 먼저 스트레칭을 해줄 건데 오른쪽을 스트레칭 할 때는 오른 다리를 내밀어서 앞으로 쭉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무조건 겨드랑이 사이는 90도로 해주셔야 되고 조금 더 내려간다든지 올라가시지 않게 90도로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골반이 이렇게 빠지거나 아니면 허리를 너무 꺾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골반이 빠지지 않게 무게 중심이 그대로 앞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늘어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줍니다. 10초 유지해볼까요? 그러다가 나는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살짝 왼쪽으로 틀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더 안에 있는 소흉근으로 가볼 건데 소흉근은 대각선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각도를 올려준 상태에서 대흉근 스트레칭 한 것과 같이 앞으로 쭉 가주실 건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빠지거나 허리가 너무 젖혀지지 않고 몸통 자체가 앞으로 쭉 올 수 있게 해줍니다. 조금 여유로우신 분들은 아까처럼 살짝 왼쪽으로 틀어주세요. 양팔을 벌려서 엄지척 자세를 해주시고 엄지를 그대로 뒤로 쭉 보내주실 건데 이때 몸통이 너무 넘어가지 않고 엄지가 뒤로 넘어가면서 팔도 살짝 뒤로 쪼아주실 거예요. 이때 팔이 너무 당겨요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주실 건데 이렇게 구부리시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살짝 팔꿈치만 구부려 주시면서 뒤로 쭉 넘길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돌아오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폼 롤러를 이용해가지고 가슴 쪽 스트레칭을 할 건데, 지금 사용하는 폼 롤러의 느낌은 스트레칭을 위해서 하는 거지 그 근육을 직접적으로 풀어주는 용이 아니기 때문에 좀 푹신하게 들어가는 폼 롤러도 상관이 없고 딱딱한 폼 롤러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 사용하는 거는 두 개 다 사용하셔도 되고, 만약에 나는 폼 롤러로 스트레칭도 하고 근육도 풀어줄 거야 하시는 분들은 약간 조금 눌렀을 때 들어가는 폼 롤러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폼 롤러를 이렇게 놔두고 그 위에 눕습니다. 일단 먼저 다리는 편안하게 벌려주시면 되고, 먼저 팔을 만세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쭉 내려갈 건데, 더 이상 안 내려가고 너무 동동동 뜨는 느낌이라면 내 가슴 근육이 너무너무 짧고 가슴 근육뿐만이 아니고 광배근도 짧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어깨 부분이 너무 찝히는 것처럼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살짝 돌려서 엄지척 만들어주시면 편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쭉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10초 버틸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오셔서 팔꿈치 구부리시고 겨드랑이 90도, 팔꿈치 90도 만들어서 바닥 쪽으로 그대로 밀어주실 건데, 그냥 밀지 마시고 등 근육이 쪼아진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세요. 10초 버텨볼게요. 이 상태에서 연결 동작 할 건데 바로 쭉 올려서 만세 했다가 바닥에 닿으셔도 되고 안 닿으셔도 상관없어요. 쭉 내리고 10번 왔다 갔다 할게요. 내릴 때는 완전히 어깨 옆에 팔꿈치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살짝 더 내려오셔도 되니까 쭉 올렸다가 쭉 내려주세요. 이거는 견갑골 움직임과 어깨 움직임도 같이 오기 때문에 어깨가 아프시거나 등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호흡은 내리시면서 후 편안하게 내쉬어주세요. 마시고 후.
어깨 가동성을 많이 움직이고 증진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 겸 뒤에 있는 등 근육을 조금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일단 이 세라밴드 같은 경우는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자기 취향대로 사라고 색깔이 다른 건 아니고요. 이 탄력 정도가 다 달라서 뭐 노란색, 빨간색, 뭐 파란색, 초록색 해서 여성분들이 쓰는 용 아니면 남녀 공용, 남성분들이 힘이 더 강하시니까 좀 더 거기에 맞춰진 강도로 나오는 밴드 색깔도 있는데, 여성분들은 노란색에서 빨간색, 남성분들은 빨간색보다는 파란색 이상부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깨 넓이 정도로 잡아주시고, 아니면 타이트하게 잡으셔도 되고 느슨하게 잡으셔도 돼요. 이거는 일단 내가 한번 해보고 나서 나한테 맞춰서 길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골반 옆에서 쭉 팔 들어서 여기서부터 넘어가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약간 당기는 힘도 필요해요. 당기고 쭉 뒤로 넘어가 줄 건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힘드신 분들은 호흡을 마시면서 앞으로 왔다가 또 호흡을 마시면서 넘겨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넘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10번 해볼게요. 쭉 하나, 그 다음에 돌아오시고, 이거를 할 때 분명히 여기 어깨가 찝히는 느낌이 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거는 나한테 맞지 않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조금 더 손을 벌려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돌릴 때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하셔도 안 되고, 허리를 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넘어오고 그대로 넘겨줄 건데, 넘기실 때도 허리를 이렇게 젖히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도 안 돼요. 앞으로 오셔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넘겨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손등이 올라오게 잡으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양쪽으로 벌려줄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당기기 너무 힘들다 하면 살짝 놓으셔도 돼요. 팔은 너무 딱 붙이지 않으실 거고 살짝 띄워주실 거고, 팔은 올라오지도 않고 너무 내려오지도 않고 팔꿈치랑 손목은 일자, 손목도 꺾이거나 밑으로 꺾이거나 위로 꺾이지 않고 일자. 팔꿈치랑 손목이랑 손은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팔꿈치는 살짝 떼고 10번 가볼 거예요. 쭉 하나. 그때 살짝 그 가슴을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벌려주셔야 돼요. 둘, 셋, 넷. 지금 당길 때는 손목을 이용해서 당긴다든지 이렇게 당긴다든지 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등이랑 어깨 뒤쪽을 사용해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당기셔야 됩니다. 여섯. 그렇다고 너무 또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깨는 최대한 내리고 어깨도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 팔꿈치 살짝 간격 넓히시고 손목 아니고 등이랑 어깨 뒤쪽을 이용해서 당겨주셔야 돼요. 오늘은 라운드 숄더에 대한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